오늘 부활의 아침, 여러분에게 의미 없는 기쁨과 영광을 저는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싶지 않습니다. 마음이 무겁더라도 정말 이 부활이 진정한 부활이 되고 기쁨의 부활, 영광의 부활, 능력의 부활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이 죽으신 그 정말 그 희생의 공로에 의해서 우리가 값없이 구원을 받지만, 이제는 그 십자가가 내가 지고 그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결단을 할 때만 우리는 참된 신앙을 가질 수 있고, 기독교를 향하여 냉소하고 비난하고 욕하는 이 악한 세상을 향하여 그래, 쟤네들이 믿는 기독교는 그래도 바른 종교야, 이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나가서 내 주장하지 말고, 너무 돈 많이 벌려고 애쓰지 말고, 남 마음 아프게 하지 말고, 여러분 희생하며 살고 섬기며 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확실히 다르구나, 이런 모습을 보이고, 오늘날 세상이 얼마나 여러분 음란하고 악이 가득한 세상입니까? 이런 데서 경건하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는 성도의 진정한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